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상정합니다.
경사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비가 내리는 날과 겨울철에 동호인들이 넘어지는 사고가 많이 발생하였다고 합니다.
제3호 청소년 보호 선도에 방해될 우려가 있는 것에 대해서는
선별적으로 지원하던 생리용품을 모든 여성 청소년에게 지원할 수 있는
넘어 102주년을 맞는 해 역사 바르게 세우기에 동참하고자 함입니다. 일제의 괴뢰국인 만주국을 위해 연주 활동을 했습니다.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동료 의원 여러분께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및 운영에 관한 조례안은 의정부시 동체육진흥
2항 의정부시 헌혈 장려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이번에 심사한 예산안이 적기에 충실히 집행되어 민생 안정과 시민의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도시건설위원장이 심사 보고한 안건에 대하여
중앙행정 환경 불안에 대응하기 위해 경기
2020 회계연도 결산검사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 없으므로
유지할 수 있는 지원 근거를 마련하여 동기부여와 사회진도 각종 대회
이의 없으므로 표결할 것을 선포합니다. 도시건설위원장이 심사 보고한 안으로 하고자 하는 이의 없으십니까? 이가 기본소득 지방정부협의회 규약 이상 5명을 결산검사위원으로 참여를 선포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 시에서는 적어도 우리 시 6개 천번의 돌계단을 다시 한번 돌아보아.